첫 번째, 전문직 시험 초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분들은 살아오면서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성취를 해본 경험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옛날 우리 속담에 고기도 먹어본 놈이 더 잘 먹는다라는 속담이 있죠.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노력한 분야에서 성과를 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전문직 시험에도 빠르게 합격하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전문직 시험을 단기 합격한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공부하는 환경을 잘 정리하고 공부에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단기 합격생들은 공부할 수 있는 환경 구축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를, 네, 제가 발견한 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특징 세 번째는 수험생활을 하면서 휴식과 운동을 수험생활의 일부로서 루틴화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휴식 없이 계속 공부에 몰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몰입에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휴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휴식 없이 계속적으로 공부에 몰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워너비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전문직 시험 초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점이라는 주제로 시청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노무사 시험은 평균적으로 3년 정도 걸리는 시험인데 그중 유독 빠르게 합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을 수험용어로는 생동차 합격생 혹은 초단기 합격생이라고 부르는데요. 저는 합격까지 5년이라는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생동차로 빠르게 합격하신 분들을 만날 때마다 나의 수험생활과 그분들의 수험생활은 어떤 차이가 있었을까에 대한 궁금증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생동차 합격생분들을 만날 때마다 그 내용들을 많이 여쭤봤었습니다. 또한 제 친한 친구 이노무사가 생유예로 합격을 했었기 때문에 그 친구도 굉장히 짧은 시간에 합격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와도 이 주제로 대화를 많이 나누었었고, 그 과정에서 생동차 혹은 단기 합격의 노하우, 단기 합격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을 좀 제가 알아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만나본 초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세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문직 시험 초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그분들은 살아오면서 남들에게 자랑할 만한 성취를 해본 경험이 있다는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초단기 합격생들은 대부분 학창시절부터 공부를 잘했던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거주 지역도 강남, 송파, 목동 등 좋은 학군에서 살았고 좋은 대학을 나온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자신의 전문 분야 혹은 특화 분야에서 다른 사람에게 자랑할 만한 성취를 이룬 사람들인 경우도 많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고 싶어하는 직장에 재직 중이거나 특정 분야, 예를 들면 운동이나 투자 같은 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런 분야에서 탁월한 성과를 내본 경험이 있었다는 공통점도 발견했습니다. 옛날 우리 속담에 고기도 먹어본 놈이 더 잘 먹는다라는 속담이 있죠. 꼭 공부가 아니더라도 자신이 노력한 분야에서 성과를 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전문직 시험에도 빠르게 합격하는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을 했습니다. 인생에서 이미 성취했다라는 자신감이 힘든 수험생활을 계속해서 밀고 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네, 두 번째, 전문직 시험을 단기 합격한 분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공부하는 환경을 잘 정리하고 공부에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었다는 점이었습니다. 초단기 합격생들은 공부에 집중을 굉장히 잘합니다. 즉 공부에 몰입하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의미인데요. 일반적으로 몰입을 하기 위해서는 몰입할 수 있는 또는 집중할 수 있는 공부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단기 합격생들은 공부할 수 있는 환경 구축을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를 했습니다. 인강이 독서실에서 듣기 편하지만 혼자 공부하는 것이 집중력 유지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고 판단이 되면 과감하게 대학동으로 가서 월세집을 구해서 현장 수업을 들으면서 집중력을 유지한 분도 계셨고요. 다수의 단기 합격생분들은 SNS와 거리를 두고 수험생을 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우리가 공부 시간을 인스타그램에 인증하는 걸 공스타라고 하죠. 그런 거를 한 사람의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공통적으로 공부 계획은 세웠지만 다이어리 꾸미기, 일명 다꾸라고 하죠. 그런 수험생활에 있어서 효율이 좋지 않은 행동들은 하지 않았다는 공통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사람과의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도 잠시 보류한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대부분은 수험기간 동안 이성친구와 헤어지고 공부에만 몰두하였고, 부부인 경우에는 배우자가 공부에 몰입할 수 있도록 아내나 남편이 집안일을 전담해서 신경 쓰지 않게 해주고 생활비를 지원해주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단기 합격자분들은 공부할 수 있는 환경 구축에 굉장히 시간과 에너지를 많이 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제가 발견한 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특징 세 번째는 수험생활을 하면서 휴식과 운동을 수험생활의 일부로서 루틴화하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단기 합격생들의 특징으로 공부에 집중, 즉 공부에 몰입하는 능력이 뛰어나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집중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휴식을 공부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계획을 세우는 데 반영했기 때문입니다. 휴식 없이 계속 공부에 몰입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몰입에는 굉장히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필수적으로 휴식이 필요한 것입니다. 휴식 없이 계속적으로 공부에 몰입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몰입하기 위해서는 굉장한 에너지가 필요한데 휴식을 통해서 그 에너지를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 합격생들은 이를 잘 알기 때문에 매일 목표한 공부량을 채우면 휴식을 충분히 취하고 학원 방학 때 여행을 갔다 오신 분도 봤습니다. 휴식으로 재충전하는 만큼 몰입도 더 잘할 수 있다는 것을 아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완전히 공부에 몰입하는 것은 충분한 휴식과 재충전이 함께 이루어져야 가능합니다. 반대로 얘기해보면 휴식과 몰입의 경계가 모호한 분일수록 단기 합격과는 거리가 멀어질 수도 있다는 의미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정리해드린 초단기 합격생들의 공통적인 특징 혹시 공감이 되셨나요? 저는 초단기 합격을 하지 못했고 5년이라는 시간을 거쳐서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초단기 합격생들의 특징을 제가 시험 시작하기 전에 미리 알았더라면 그들의 방법을 제 수험에 적용함으로써 저도 수험 기간을 크게 줄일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아쉬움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지금이라도 알게 돼서 저에게 단기 합격의 비결을 묻는 분들에게 초단기 합격의 길을 더 잘 안내해 드릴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도 생겼습니다. 저는 합격 이후로 수험생활의 시행착오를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한 개인 맞춤형 수험 컨설팅을 진행을 해왔습니다. 단순한 수험생활에 있어서 고충을 들어주고 위로와 공감을 건네는 것이 아닌 명확한 공부 방법론에 근거하여 각 수험생의 상황에 맞는 시험 전략 설정과 실질적인 방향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저에게 상담받은 분들의 많은 상담 후기가 있고요. 작년에는 저에게 상담받은 분 중에 2분 정도가 합격해서 지금 노무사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수험 상담 컨설팅은 이런 분들께 특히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첫 번째는 노무사 시험 진입이 처음이라서 공부 방향에 대한 감각이 전혀 없는 분이 들으시면 좋고요. 두 번째는 공부는 이미 시작하긴 하셨는데 지금 하고 있는 공부가 합격을 향한 공부 방법이 맞는지 확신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도 들으시면 매우 좋습니다. 또 세 번째로는 이미 수험생활을 2, 3년 정도 진행하셔서 수험생활은 오래 하셨지만 내가 왜 계속 불합격하는지 이유를 모르겠는 분도 들으시면 좋고요. 마지막으로 이번에 1차 시험은 열심히 공부해서 합격하셨지만 그 이후에 2차 준비를 어떻게 할지 모르는 분들이 이 수험 컨설팅을 받으시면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상담은 어떻게 진행되냐면 우선 대면을 해서 수험생의 현재 상황을 진단하고요. 그리고 과목별로 그리고 시기별로 어떻게 하는 게 합격에 빨리 다가갈 수 있는 길인지를 같이 고민해서 맞춤 전략을 제안해 드립니다. 그리고 시험 합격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권화, 회독, 강사 선택, 그리고 스케줄 관리, 휴식 등에 대한 모든 노하우를 공유해 드립니다. 대면 상담 시에 작성 모의고사 답안을 분석해서 첨삭해드리는 서비스도 같이 제공해 드립니다. 또한 이미 단권화를 진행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합격할 수 있는 단권화 방식으로 하시고 계시는지 제가 점검을 또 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면 상담을 진행한 이후에는 카카오톡 1대1 대화로 지속적으로 수험생활 Q&A에 대해서 답변을 해드리고 있고요. 멘탈 관리나 필요한 경우 전화 상담도 계속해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누구나 합격 가능한 합격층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빠르면 1년, 길면 2년 정도면 누구나 도달 가능합니다. 제가 그 방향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5년 동안 공부한 것과 합격 이후에 수험 컨설팅을 진행하면서 쌓은 모든 수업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험 전략 컨설팅 과정에서 수험생의 고충 상담만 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힘내라, 잘 될 거다, 그만 버텨라 같은 공감도 중요하지만 정확한 합격을 위한 방법론이 무엇인지 그 방법론을 제가 완벽히 습득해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아래 고정 링크를 클릭하시면 수험 전략 컨설팅에 대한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